저희 카나프 테라퓨틱스는 바이오 신약과 합성 신약 두 가지 modality를 활용해서 자가면역 질환, 면역 항암, 표적 항암제로 혁신 신약 개발에 초점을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현재 6개의 파이프라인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6개의 파이프라인 다 임상 후보 물질을 도출을 해서 전임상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작년에 오스코텍의 글로벌 기술 이전한 EP24 이중 저해제가 있는데, 이 물질을 포함해서 합성신약 과제 2개가 내년 말에 임상 1상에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바이오 신약 과제 중에 C3b VEGF 이중 차단제가 있습니다. 요거는 원숭이 전임상 독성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습식과 건식 황반변성 적응증을 대상으로 현재 저희가 임상 1상 내년 말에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나프의 면역항암제 대표적인 신약 발굴 플랫폼이 있는데요. 그 플랫폼은 TMEkine이라고 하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Tumor Microenvironment Targeting Immunocytokine을 줄여서 저희가 TMEkine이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강한 항암 효과를 가진다고 알려진 IL-12랑 LIGHT을 저희가 종양 미세 환경에 선택적으로 delivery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한쪽 팔은 종양 미세 환경에 targeting하는 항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한쪽 팔은 IL-12랑 LIGHT FC fusion 형태로 저희가 이중융합 단백질로 제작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기존의 시스템 cytokine therapy가 갖고 있는 미충족 수요인 전신 독성에 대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TMEkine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신약 후보 물질로 저희가 이 TMEkine 플랫폼을 통해서 anti-FAP IL-12 mutein을 저희가 발굴을 했는데, 이 물질은 현재 전임상 단계 세포주 개발 CMC 단계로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과제 같은 경우에는 KDDF 국가신약 개발 과제 선정이 돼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그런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카나프는 좋은 인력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넨텍, 엠젠, 동아, SK, 삼성바이오에피스, 한국의 베링거 인겔하임 등 정말 국내외 유수의 글로벌 제약사에서 약물 개발을 가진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파이프라인 확장과 또 신속한 약물 개발에 있어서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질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카나프는 현재 계획으로는 내년 말에 저희가 상장을 해서요, 좀 더 한 단계 더 성장된 모습을 지니려고 현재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레고캠 같은 경우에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제 요즘에 새로운 신약 개발의 포인트가 종양 미세 환경을 저희가 잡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레고캠이 가지고 있는 종양 미세 환경에 targeting 하고자 하는 그런 물질들이 있는 것 같고, 또 저희도 이 종양 미세 환경에 있어서 immune cell을 activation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좋은 그런 협업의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카나프 테라퓨틱스 이렇게 살펴보니 창업한 지 4년 된 회사 같지가 않아요. 파이프라인이 6개가 되고 특히 이제 small molecule 같은 경우는 개발 단계에 이미 진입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정말 내공을 느껴지는 회사고, 제가 pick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파이프라인 중에 소위 말하는 tumor microenvironment를 target하는 그 protein drug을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특히 tumor microenvironment target하는 그 소위 fusion protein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저희하고 접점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단순히 그냥 ADC 회사가 아니라 최근에는 cancer cell targeting하는 그 이외에 특히 이제 TME를 targeting하는 많은 이 타겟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고 또 TME 타겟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공동연구가 상당히 적절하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제가 pick을 했고, 그래서 카나프하고는 당장 저희가 MTA를 체결해서 공동연구 접점을 찾고 싶습니다. 저는 가능성이 충분히 많다고 생각을 하고, 단순히 이 타겟 외에도 이 TME에 관련된 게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공동연구 파트너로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카나프 테라퓨틱스의 경우에는 그 management 팀이 이미 여러 분야에서 small molecule이든 항체든 아니면 BD든 management 측면에서 상당히 그 준비된 팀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IPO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파이프라인 현재 구축한 거나 벌써 기술 이전도 두 건을 했기 때문에 IPO 하는 거 전혀 문제가 없고 대한민국 대표하는 바이오벤처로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또 기대도 해봅니다.
반갑습니다. 카나프의 이병철입니다. 먼저 저희 회사를 pick up 해주시고 또 이렇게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신 우리 레고캠의 김용재 대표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아테온 바이오의 최소희 대표님께서 종양 미세 환경에 대해서 너무나 좋은 설명을 해주셔가지고요. 제가 오늘 발표하는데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카나프는 종양 미세 환경 내에 면역 시스템 활성을 유도해서 항암 효과를 가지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제를 통해서 저희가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기존의 면역 항암제인 그 면역 관문 억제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낮은 반응률 또는 그 내성에 관한 이슈를 저희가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플랫폼으로 저희가 TMEkine이라고 하는 플랫폼을 구축을 했습니다. TMEkine은 Tumor Microenvironment Cytokine을 줄여서 저희가 TMEkine이라고 명명을 했고요. 이 TMEkine을 통해서 저희가 파이프라인 하나를 저희가 생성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 이거 포함 저희 그 카나프는 현재 6개의 신약 파이프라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종양 미세 환경에 대한 기술 고도화를 위해 저희가 ADC라고 하는 modality를 현재 저희가 활용할 계획으로 있고요. 그래서 이 미세 환경 내에 선택적으로 immune modulating하는 agent를 delivery하는 그런 플랫폼 또한 저희가 계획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단백질 공학 쪽인데요. 그 단백질 공학을 이용을 해서 이 고령화 사회가 진행되고 있는 이 사회에 정말 많은 환자 수가 증가가 되고 있고 이 황반변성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저희는 특히 이제 건식 황반변성을 targeting하는 그런 물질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리아가 가지고 있는 시장에 9배가 되는 규모가 형성되고 있는데요. 그쪽 시장도 저희가 targeting 하려고 제가 갖고 있는 단백질 공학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회사의 기술력은 현재 그 국내의 그 동아 ST랑 그다음에 오스코텍의 두 개의 large molecule 하나, small molecule 하나 두 개의 기술 이전한 그런 실적이 저희가 있고요. 사실 이런 실적들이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증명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동아 ST인 경우에는 그 좀 전에 말씀드린 TMEkine이라고 하는 플랫폼에서 저희가 anti-FAP IL-12 mutein이라고 하는 그런 asset을 가지고 현재 지금 글로벌 기술 이전 및 공동 개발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임상 단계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가 동아랑 같이 잘 개발해서 GLP 단계 이후에 글로벌 BD를 목표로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오스코텍은 저희가 EP2/4 dual inhibitor를 현재 지금 글로벌 기술 이전을 해서 이게 지금 윤태영 대표님 정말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요 asset 지금 오스코텍에서 잘 진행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동아 ST의 기술 이전한 물질과 오스코텍에서 기술 이전 물질에서 보듯이 저희는 종양 미세 환경 내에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을 정말 다양한 각도로 해결하고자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그 TMEkine이라고 하는 플랫폼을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MEkine은 저희가 그 굉장히 좋은 항암 효과를 가진다고 알려진 그 IL-12랑 그다음에 LIGHT라고 하는 두 개의 그런 사이토카인을 기본적인 재료가 되는 것들을 저희가 미국에 있는 UCLA랑 시카고 대학에서 들여왔습니다. 특히 이제 그 UCLA에서 들여온 물질은 IL-12의 mutation인데요. Heparin binding site에 대한 mutation을 통해서 정상세포에 대한 binding을 좀 많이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항암 효과를 정말 잘 가진다고 알려진 IL-12랑 이런 LIGHT 그 두 개를 저희가 종양 미세 환경에 targeting하는 그런 항체랑 접합을 시켜서 1+1 형태로 접합을 시켜서 그 미세 환경에 specific하게 delivery해서 종양 미세 환경 내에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그런 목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TME에 targeting하는 항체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anti-FAP을 사용하고 있고요. 요거는 fibroblast activation protein이라고요. 굉장히 많은 고형암에서 좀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발현이 돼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적인 플랫폼은 아니고요. conceptual한 플랫폼이고 저희가 종양 미세 환경에 targeting하는 항체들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파이프라인 개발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적으로 하는 바는 기존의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사이토카인 테라피 자체가 한계가 있는 게 이 전신 부작용이고요. 다른 치료제와 마찬가지로 이 안전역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key issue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저희는 안전역을 확보를 하고 독성은 많이 줄이고 그 효력은 유지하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요거를 supporting하는 많은 데이터를 저희가 전임상 단계에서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다들 아시겠지만 면역 항암제 시장은 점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고 2024년에 100조 정도 가까운 규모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저희가 그 동아랑 같이 개발하고 있는 요 anti-FAP IL-12 mutein asset인 경우에 특히 그 환자에 대한 indication은 FAP에 targeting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FAP의 positive한 tumor를 저희가 targeting할 것 같고요. literature라든지 또 이 여러 가지 결과들을 보면 이 FAP이 굉장히 다양한 고형암에서 많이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ung이라든지 breast, gastric, pancreatic, colorectal, 그 다음에 ovarian cancer처럼 미충족 수요가 높은 다양한 난치성 고형암에서 많이 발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판단하기에 저희 asset의 어떤 성공적인 개발이 가능하다면 꽤 커다란 면역 항암제 시장 규모 시장에 저희들이 penetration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 간단하게 저희 전임상 마우스에서의 효력 결과고요. 저희가 대장암 모델, 그 다음에 흑색종 모델, 그 다음에 폐암 모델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했고 단회 투여로 IV로 정맥 주사로 단회 투여로 했을 때 single agent로 한 12일 정도까지 저희 물질이 tumor의 그 자라는 걸 갖다가 억제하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용량은 한 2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용량으로 그렇게 지속적인 anti-tumor 효과를 가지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저희가 현재 그 large molecule 중에서 저희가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TMEkine에 관한 간략한 소개를 드렸고요. 조금 이제 방향을 좀 틀어가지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강점으로 갖고 있는 단백질 공학을 이용해서 저희가 또 타겟하고 있는 그 황반변성 치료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체 질환에 관심이 있고요. 특히 C3b를 blocking하는 좋은 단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활용해 보고자 그 보체 질환에 관련된 다양한 이 그 물질들을 또 같이 bispecific 형태로 제작을 했는데 그 C3b랑 VEGF를 dual blocking하는 물질 자체가 in vitro부터 굉장히 좋은 효능을 보여서 요거를 저희가 쭉 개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창업하기 전에 그 산텐이라고 하는 안과 질환 회사에서 디렉터로 있으면서 retinal disease 쪽으로 개발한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 부분이 저희가 어떤 그런 황반변성 시장이 굉장히 큰 규모로 형성되기 때문에 그쪽에 targeting하고자 이 물질을 저희가 계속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일리아가 갖고 있는 시장 규모보다 이 건식 황반변성은 9배 이상 되는 규모로 현재 잡히고 있고요. 그 건식 황반변성 치료제가 지금 아펠리스에서 개발한 것에 지금 이제 시판이 됐고 요 몇 개월 사이에 2, 30 million 정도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그 revenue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하지만 요 그 황반변성 치료제에 있어서 가장 키가 되는 게 이게 건식이건 습식이건 치료제를 이제 처리하게 되면 건식을 치료하게 되면 습식으로 바뀌고 습식을 이게 치료하게 되면 건식으로 바뀌는 그게 최근에 어떤 그런 미충족 수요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C3b랑 VEGF를 dual targeting하는 물질을 개발함으로 인해서 아일리아에 대한 저항성을 가지는 그쪽 분야랑 그다음에 또 건식의 차세대 물질로 저희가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재 아펠리스에서 개발한 아펠리스 차세대로 C3랑 VEGF를 blocking하는 물질이 비슷하게 저희랑 현재 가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펠리스랑 현재 지금 경쟁하는 그런 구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우스에서의 그 습식과 건식 황반변성 모델에서 효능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또 잠깐 끊고 <laughs> 그 다음에 저희 SHIP2 과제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종양 미세 환경에서 저희가 다양한 그런 modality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small molecule로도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HP2라고 하는 게 T셀에 있어서 어떤 그런 억제제, 그런 그 cytotoxic T셀의 그런 그 자라는 걸 갖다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SHP2에 대한 inhibitor를 저희가 개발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추후에 어떤 면역 항암제 종양 미세 환경에 대한 어떤 그런 극복에 있어서 좋은 물질이 될 것 같은데, 이 SHP2가 또 가장 커다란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정말 대표적인 그 oncogene 중에 하나인 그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 중에 하나가 RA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RAS의 상위단에 존재해가지고 그 RAS의 그 어떤 기능을 갖다가 조절하는 굉장히 중요한 키 그런 어댑터 물질인데, 저희가 이 SHP2를 저해하는 물질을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전임상 임상 후보 물질을 도출을 했고 지금 임상 단계 아니 저기 그 전임상 단계로 들어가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SHP2 같은 경우에는 그 brain barrier, 그러니까 BBB를 통과하는 property를 가지는 물질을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 SHP2가 상당히 지금 competitive한 landscape를 갖고 있는데, 저희는 이 BBB 통과라고 하는 그런 아주 unique한 property를 가지고 저희가 지금 그 경쟁에 지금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간단하게 그 마우스 모델에서 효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 단일 agent로 tumor growth inhibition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또 이게 그 KRAS 그쪽 그 암종을 저희가 타겟하고 있고, 최근에 KRAS inhibitor인 그 Lumakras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그 KRAS G12C inhibitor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그거에 대한 병용을 저희가 실험을 했을 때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SHP2의 어떤 그런 그 표적 항암제로서의 어떤 그런 저희가 그 후보 물질을 도출을 했고요. 궁극적으로 이게 면역 항암제로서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희가 그 종양 미세 환경을 targeting하는 분야로도 저희가 적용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어떤 파이프라인 가장 큰 특징은 좀 다양한 modality로 종양 미세 환경을 저희가 극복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파이프라인 개발 현황이고요. 현재 6개의 파이프라인 진행되고 있고, 그 다음에 2개 과제 1번과 2번은 large molecule, 3번부터 6번까지는 small molecule 과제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목표는 2024년 연내로 저희가 상장해서 또 한 번 회사가 다음 단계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기술 이전 실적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많은 기술 이전을 목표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고요. 추후에 저희가 2건 이상 정도 기술 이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소개고요. 저는 제넨텍에서 ADC 관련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운 좋게도 Next Generation Anti HER2 ADC를 개발해서 임상 1상에 올린 경험이 있고요. 그다음에 23andMe라는 회사에 있어서 한 2년 동안 한 2,000개 가까운 타겟을 동료 과학자들이랑 리뷰해서 뭔가 좀 broad한 target discovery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창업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텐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안과 쪽 질환의 그런 그 물질을 개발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산텐에 있었을 때는 이제 management track에 올라가서 디렉터로 있으면서 이제 다양한 경험을 했고요. 이제 이런 경험들이 지금 현재 회사를 운영하는데 커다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저희 회사 핵심 인력분들인데요. 각 핵심 인력분들이 사실 한 분 한 분이 회사 하나의 CEO가 될 만큼의 역량을 다 가지신 분들인데, 저희 합성 어떤 그런 그 capability를 우리 저기 최성필 부사장님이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엠젠에서 경험하셨던 그런 장지훈 상무님, 그다음에 삼성 바이오에피스 저기 뒤에 앉아 계시는데 그 CMC를 담당하셨던 김남재 이사, 그다음에 베링거 인겔하임에서 한국 베링거 인겔하임에서 뭔가 임상을 진행하셨던 정하윤 이사, 그다음에 BD 쪽 담당하신 윤영수 이사, 저렇게 핵심 인력들이 구성이 돼 있어서 저희 회사의 어떤 파이프라인을 갖다가 빠르고 그리고 또 어떤 그런 또 새로운 unmet medical need가 있었을 때 그걸 또 빠르게 또 저희 파이프라인을 확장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그 역량을 보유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즉 지금까지 저희 카나프 발표를 드리고요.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시간을 아주 많이 오버해가지고요. 한 분 질문 있으면 딱 한 번만 받을게요. 하실 건가요? 네. 김형기 스톤브릿지 벤처스 상무님.
네, 대표님 말씀 잘 들어봤고요. 뭐 기술에 관련해서는 특별하게 여쭤볼 건 아니고 저희 지금 파이프라인이 6개가 돌아가고 있고 물론 지금 공동 파이프라인을 2개가 가고 있기는 하지만은 회사가 목표하는 2024년 상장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 그때까지 저 임상 비용이나 이런 걸 구했을 때 어마무시한 fundraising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에 대한 계약이 좀 24년 상장은 너무 타이트하게 좀 잡으신 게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예. 아주 좋으신 질문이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임상 개발은 하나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합성신약 쪽 하나 정도 저희가 이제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나머지는 저희가 BD 활동을 열심히 해서 추후 기술 이전에 저희가 회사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회사들이랑 그 황반변성 치료제라든지 그 다음에 SHP2, 그 다음에 그 EGFR 4세대도 있는데요. 저희가 그런 물질을 대상으로 저희가 추후 어떤 기술 이전 실적을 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어떤 그런 이런 그리고 많은 기술 이전 실적을 내서 이게 상장 이후에도 어떤 지속적인 milestone 유입을 저희가 목표로 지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연말 정도에 이제 항암제 그 small molecule 정도 하나 정도 이제 임상 진입하게 정도로 저희가 지금 버짓 규모를 지금 짜고 있습니다.
네, 이병철 카나프테라퓨틱스 대표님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